예, 끊어져서 그냥 그대로 이어서 할게요. 어디 갔어? 해적선?
죽었어.
벌써 죽였다고?
응. 해적 물리쳤어.
뭐이? <laughs> 끝났다고? 잠깐 자리 비운 사이. 어? 이게 뭐지? 이거! 어? 트로피야!
어?
더치맨.
어, 플라잉 더치맨 트로피?
어, 와, 나 처음 얻었는데?
나도. 내가 잡아가지고 지금
더치맨이 뭐야?
해적선.
아하.
해적선 이름이 플라잉 더치맨이야.
아하. 에? 어, 해적선을 트로피를 주네?
그러게.
신기하다.
처음 알았네.
신기해. 아, 비치볼 버려. 비치볼 누가 만들었어?
내가 만든 거 아니야.
버려.
산 거.
그걸 돈씩이나 주고. <laughs> 돈씩이나 주고.
은화야, 은화.
자, 여기서 트로피 감상을 해야 되니까 소파를 붙여야지.
어, 음,
해적 가구는 어디다 두니?
탭.
해적 가구는 그냥 다 진열했나?
어, 에이, 설마.
뭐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싱크대다. 싱크대, 싱크대가 있네. 뭘 더? 너 쓸래?
어?
아니.
아니.
너 쓸래?
<laughs>
싱크대. 아, 옷장.
아니, 근데, 근데 여기 뭐 그런 거 없나?
옷장 하나씩 놔줘야지.
화장실 없어, 화장실? 왜?
화장실 있어. 변, 변기 이런 거.
아, 그래?
변기 이, 그런 거 있는데. 그 해적이랑 싸우다 보면은 변기 주는데. 여기 이건 의자고.
자연의 선물? 자연의 선물이 뭐야, 자연의 선물.
자연의 선물? 자연의 선물 뭐더라? 아, 잠깐만, 나 이거
아이, 진짜.
해적이 시작되나 싶었는데 끝났네.
진짜 왜 이래.
뭐?
키 설정하는 거.
안 돼?
Z. 아니, 진짜.
스마트 커서? 스마트 커서 아닌데?
아니, 얘를 Z로 설정하려고. 근데 Z가 안 된다니까.
안 먹나봐. 스마트 커서잖아.
스마트 커서가 이거야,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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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우스 변하는 거. 이게 그 스마트 커서야.
컨트롤?
응.
아니, 스마트 없는 거로 해. 이게 왜 안 되냐고.
아, 나 붙이기 귀찮아. 다 버릴래. 어, 왜 쓰레기통에 안 들어가지? 응? 상자를 열고 있어서 그런가?
아니, 진짜.
아니, 난 이상한 상자에 다 집어넣는데? 이거 쓰레기통, 쓰레기통? 의자? 의자? 황금, 아니, 소파 의자 필요해? 가구에다 넣어놓자. 애꾸는, 해적 코스튬은 넣어놓자. 어? 애꾸는 있네. 이것도 있고. 그럼 너도 버려. 음, 얘는 뭐 금색으로 간지나게 칠할 때가 있으면 칠해야겠는데. 야, 그냥 포기해.
아니, 설정이 안 되잖아.
그냥 포기해.
아니, 없는 걸로 된다니까.
없는 걸로 하지, 만지지 못하게 하려고 그랬나 보지.
아니, 그게 아니라, 마나 포션이 J인데 J가 설정이 안 된다고.
다시 돌아가게 해도 안 될까?
응. 아니, 그건 되지, 리셋.
기본. 리셋해야지.
어, 근데, 마나 potion, Alt control.
됐잖아.
안 돼, 왜, 씨.
그 컨트롤 키는 누르면 안 되나 보지. 그냥 리셋하라니까. 쓸데없는 데다 시간 버리지 마. 자, 우리가 광신도를 아직 잡을 때가 안 된 것 같은데. 아, 송로버섯 지렁이 이거 어떡하지? 내가 정글에 한번 갔다 와볼게.
광신도 잡을 때가 안 됐다고?
밤이, 밤이 지났어, 우리?
응. 응.
걔네가 나와 있을 거냐 말이야.
그치, 남아있게.
아, 왜 이렇게 느려진 기분이 들지? 왜 이렇게 느려?
이거
그냥 J 버튼 쓰세요! 그러면 비치볼 안 갖다 버려? 비치볼 또 샀네? 내가 갖다 버렸는데.
안 샀거든? 안 샀거든.
몇 개야, 비치볼이?
두 개, 두 개.
갖다 버려. 송로버섯 지렁이가 지금 나오냐 마냐. 아, 여기 물, 물 있었나? 왜 이렇게 깜깜해? 아하, 아하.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자, 매미 제일 들고. 지렁이, 지렁이.
자, 내가 지렁이라고 생각을 해봐. 난 어디 숨어 있을까? 응? 나 투명 버전인데 얘네는 내가 보이나 봐?
소량, 소량 mana potion 없나?
소 뭐?
소량 mana potion.
왜?
그거 있어야 마나 자동으로 먹어주는 건.
만든다고?
어. 어디서 안 파나?
주워야 돼, 마나 포션은. 안 팔아.
어.
근데 자리가, 어? 어! 나 방금 방 발견했는데. 야, 씨, 내가 송로버섯 지렁이 위로 점프했어.
아?
아, 나 방금 봤는데.
죽였어?
내가 밟아가지고 얘가 땅으로 쑥 들어갔어. 야, 어쨌든 나오긴 나와.
아, 나오긴 나오네.
나온다는 거 확인했어. 와, 씨.
천상의 자석이.
점프할 때도 이거 휘두르면서 다녀야겠는데?
그냥 휘두르면서 다녔다. 그래.
가만히 있어야 회복이 되니까 조금 피 채우고. 안 죽는다. 아, 얘가, 아, 순간 사라졌네.
글쎄.
아, 제발 세 마리만요.
유리병 없나, 유리병?
세 마리만. 아니, 나 투명 버전이거든?
응.
나 왜 보이니? 니네는. 아, 이래가지고 어떻게.
응? 보이지, 그럼.
아니, 이렇게 되면 투명이 되는 이유가 적들한테 안 보이게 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응. 아닐걸?
그러면,
그냥, 그냥, 아니, 뭔, 뭔.
그럼 누구한테, 유저한테 안 보이는 거야? 어?
그런 거지. 에어야.
할로우 미미.
오.
얻을 것도 없는데 왜 나오셨나? 할로우 씨, 왜 나오셨나?
아니.
길 잃은 아이니? 코스프레 하는 애. 길 잃었다고 코스프레 하는 애.
회복 물약은, 아니, 마나 회복 물약은 진짜 드라큘라.
와, 지렁이를 봤는데 이거 공격을 공격을 하려면 무기랑 자기 이거 진짜 매미채 계속 휘둘러야 되는데 이거.
어?
왜?
행상인이 팔지 않을까?
무엇을? 지렁이를?
소형 마나 포션.
할아버지?
아니, 행상인이.
그게 할아버지잖아.
아닌데? 걔는 상인 아니야? 행상인. 그러니까 떠돌이 상인.
할아버지인데? 어, 뭐야, 마우스도 있어. 쥐. 난 송로버섯이 빨리 돌아다니면 저런 색깔이 나나 해서 잡았는데.
아, 진짜 제이 설정하고 싶.
자, 이걸 휘두르면서 다녀야 되는데. 어머 없이 힘들구나. 아, 나 죽는다. 아, 나온다는 걸 알았는데. 어, 저기다!
어떻게 생겼?
아우, 빠졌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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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저기, 저기, 내 안 나가! 비켜봐! 아, 이거 삽질해가지고. <laughs> 오 밀리미터 남겨놓고, 아, 이상한 데 붙었어. 아, 이거 들고 있으면 싸울 수가 없어. 야, 너 뭐 하는 중이야? 나는 지렁이만 잡겠어.
아이, 진짜.
아, 한 마리만 돼. 한 마리만. 싸워봐가지고 안 되면 포기하게. 한 마리만. 한 마리만, 한 마리만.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아, 진짜 두 번이나 봤는데. 달팽이라도? 얘는 뭐야? 와, 삽질하다 놓쳤네. 아, 이렇게 찌글찌글 똥들이 많아. 와, 여기서 이거 한, 한 번, 한 칸만 옆으로 갔으면 잡았을 텐데. 자, 버섯처럼 생긴 끼다란 게 꼬물락꼬물락 거리면 말을 해주세요. 버섯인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은데 꼬물락꼬물락.
잘 보이네. 커가지고.
저 snail은 뭐야? 저 snail은 몬스터야 뭐야?
뒤쪽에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아이, 도망갔네 그것도.
근데 예상했던 것만큼 빨리 사라지진 않는다.
걔가 내가 옆에 있잖아. 그럼 빨리 사라져. 아까 걔가 딱 걸려가지고 낑긴 거야. 근데 내가 <laughs> 잡으러 갔었어야 돼. 낑긴 애도 못 잡았어. 아, 이거 옆으로, 바로 옆으로 튀자. 너는 여기로 가. 어, mimic도 나왔네. 너 이렇게 너랑 나랑 바꾸라고.
내가 오니까 안, 안 나오는 것 같아.
이게 가만히 한 자리에 있어야 돼. 주변에 사람이 있으면 안 나와. 내가 그래서 맵 뒤지다 뛰어내리다가 밑에, 야, 깜짝이야. 뭐야? mimic 죽어서 그런가? 돈을 많이 주네? 어? 아하, 얘도 미끼구나. 아, 또 뒷뒤로 다녀야 되나? 한 마리만요. 한 마리만요. 한 마리만요. 한 마리만요.
엥?
응?
뭐 꾸물럭거리는 거 있었는데 누가 죽였어.
내가?
아니, 엄마 말고 내가 여기 용암지대에 있는데 여기 이러고 있는데 왜
근데 용암지대 거기선 흑요석에선 안 나오는데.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서 나왔다가 꾸물럭거리다가 이러고 바이킹이 죽었어.
꾸물럭거리다 사라졌어? 꾸물럭거리는 거는
바이킹이 죽였어.
꾸물럭거리는 거 하나밖에 없어. 꾸물럭 꾸물럭
택도 없어.
꾸물러 꾸물러 꾸물러. 자, 이건 낚시랑 같은 거라고. 인내의 시간이 필요한 거야.
어떻게 생기는지 알, 알고, 알고 싶다.
봤잖아. 못 봤어?
아니, 빡 생겨?
아, 어떻게 생기냐고? 땅속에서 올라올걸? 땅속에서 이렇게 꾸물럭거리면서 올라올 거야, 아마. 내가 올라오는 장면을 정확하게 본 적은 없는데 갑자기 없었는데 어디선가 꾸물럭대고 있어. 화면 바깥 이런 데서. 이거 화면 리젠을 시켜줘야 될 것 같아. 아, 이, 이 꽁지들이 딱 길을 막아서 가지고. 이런 데도 있을만한데, 응? 있을만한데. 아, 또 어떻게 기다리지, 이걸?
엥?
엥? 뭐죠?
마우스 휠 돌리다가 딱, 딱 돌리다가 클릭했는데 마법의 그냥 선택돼 버렸네.
이게 또 전투하다 보면 안 보여. 가만히 있어야 보이는데.
오! 아, 달팽이야.
아, 깜짝이야. 그 달팽이도 잡아줘.
달팽이가, 달팽이가 여기서 왜 나와?
미끼야, 그것도.
아, 그래?
낚시 미끼.
이끼 힘 십오 퍼센트. 아니, 꾸물럭거리는 거 하나 더 있네. 달팽이.
와, 두 마리 봤는데 끝인가? 안 나오나?
내 거 아까 본 게 송이버섯 그거라면은,
세 마리.
음, 버섯 다 없애야겠어.
헷갈려?
응.
걘 길어가지고.
이 고블린 땜장이 장난 것 같아.
땜장이? 땜장이 가만히 기다리는 거 아니잖아.
그렇긴 하지. 근데 찾기가 어려, 어려워.
언젠간 나오겠지. 어, 여기, 어, 네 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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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였어. 와, 두 방향으로 튀는 거 봤어?
안 돼.
그렇게 땅속으로 사라진다니까?
어.
기습하는 수밖에 없어.
나 옆에 있었는데 나왔는데?
아니, 그러니까 갑자기 생겨. 갑자기 어디서 나타났지 싶을 정도로 갑자기 생겨가지고 꾸물꾸물거려.
나 이렇게 가면은 우리가 잘 안 돼.
그러니까 아까 내가 나도 뻘짓하다 놓쳤는데 또 나오겠지. 아예 안 나오진 않아, 그지? 죽치고 있다 보면 나와. 어쨌든 화면에 한 마리가 보이긴 해. 나는 버섯이다 하고 버텨야지. 이거 녹화에 못 쓰겠는데? <laughs> 저기 있어요! 여기서부터 딱 <laughs> 잘라가지고. 아싸, 개또?
아니, 발,
하고 딱 끊어야 될 것 같아.
아니, 편집을 해 나온 부분만.
그러니까. 막상.